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2020년 11월 1일 예배 드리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또 새날을 허락하시고 또 새로운 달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11월 새로운 달, 결실의 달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사랑, 저희들 매 순간마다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지금 이 순간 힘들고 어려워하는 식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허락하여 주셔서 모두가 새로운 힘으로 도전할 수 있는 아들, 딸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전 세계 곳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당신의 귀한 아들, 딸들에게 큰 능력과 권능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저희들 하루속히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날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예배 시종을 주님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드리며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4장 1절로 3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지난 2주에 연결해서 계속해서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4장 1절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잉태치 못하여 생산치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그렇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아멘.
올 2020년 선거는 정말 예전과 많이 틀립니다. 많은 면에서 기록을 갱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화요일까지만 해도 early voting 수가 6,600만 숫자를 넘었다고 합니다. 선거에 대한 관심도도 그 어느 때도 대단한데요. 두세 시간 기다리는 것은 보통이고 6시간까지, 그리고 새벽에 나와서 오후 4시에 돌아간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사진은 101살 뉴욕의 할머니이십니다. 그리고 102살의 시카고 할머니이십니다. 그리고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사시는 102살의 할머니이십니다. 이분들은 투표를 한 번도 거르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이 할머니는 104살의 뉴욕 할머니이십니다. 처음으로 투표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이제 또 다른 대통령을 뽑아야 하는 우리들, 우리 정말로 기도하시면서 나의 한 표가 우리들의 나라와 나의 자손과 나의 미래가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투표권이 있으신 분들은 꼭 투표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선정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선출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땅에 평화가 있고 우리들의 삶 속에 기쁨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선출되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서 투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가을의 풍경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또 다른 가을의 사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실 오늘 준비한 사진은 지난 6월부터 준비한 사진입니다. 제가 작년 한 해를 지나면서 교회에 심어있는 그 감나무를 보면서 느낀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꼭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지난 6월부터 사진을 찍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지난달까지 사진을 찍었습니다. 감나무 사진입니다. 6월, 그리고 7월 사진, 그리고 8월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9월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10월의 사진입니다. 아마 우리가 볼 때는 그냥 대수로운 일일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저에게는 신기했습니다. 팬데믹이 우리의 삶을 감금하고 우리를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고 있지만 이러한 미미한 생물들은 때가 되면 잎을 내고 또 꽃을 피고 그리고 열매를 맺습니다. 그 중에는 썩은 것도 생기지요. 자라지 못해서 죽은 것도 있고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탐스럽고 먹음직스러운 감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을 보면서 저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생각해 본 것입니다.
때가 되면 저렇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데, 때가 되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탐스러운 열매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는 세월이 흘러가도 아직도 덜 익은 풋과일처럼 행동할 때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우리 모진 비바람이 불어도 또 폭풍우가 몰아쳐도 그 자리를 지키며 때가 되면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황혼역에 들어서서는 아름다운 단풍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듯 우리의 삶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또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그런 삶, 그렇게 살아가면 어떨까요? 멋있겠지요? 네, 우리 그렇게 사십시다. 힘들고 어려워도 또 일어서고 또 일어서서 나 이렇게 살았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힘을 주셨다라고 고백하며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 2주 동안 이사야서 54장을 살펴보았습니다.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이를 잉태하지 못하여 낙심과 절망 속에 살아가는 한 여인으로 표현된 이사야 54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고통과 아픔을 겪어가는 이스라엘을 방관하지 않으시고 위로와 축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3절과 4절 그리고 7절, 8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두려워 말라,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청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리웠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축복을 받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 네 가지를 54장 2절에서 말씀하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같이 봉독하실까요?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아멘. 네, 팬데믹이 끝나기를 기다리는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2주 전에 말씀드린 대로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구원의 믿음의 영역을 넓히는 것. 두 번째는 구원받은 자로서 꿈과 비전을 펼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줄을 길게 하라. Lengthen your cord.
이 믿음의 영역을 넓히고 비전과 꿈을 펼쳐가려면 힘이 필요합니다. 끈기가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 힘을 공급받기 위해서는 곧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줄을 길게 하라. 기도의 줄을 길게 하라. 우리의 기도의 줄이 짧아지면 믿음이 성장하지 않아요. 기도의 줄이 짧아지면 사랑도 실천되지 않고요, 용서도 인내도 실천되지 않습니다. 기도를 안 하면은 하나님과 자동적으로 멀어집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에서 시험 들고 목회자에게 시험 들고 성도들에게 시험 들고 교인들에게 시험 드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시나? 그분들 기도하시나요? 아니요. 제일 먼저 하지 않는 것은 교회 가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좌절합니다. 시험 듭니다. 여러분, 믿음의 터를 넓히고 비전을 유지하려면 끊임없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에요. 점 찍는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는 얼마나 쉽게 바쁜 시간이니까 그냥 잠깐 가서 기도하면 되겠지. 아닙니다. 점 찍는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의 줄을 길게 하라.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 기억하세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기도하신 그 예수님의 기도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최선을 다한 기도, 나의 삶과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00만이 넘는 백성들을 이끌어야 했던 그 모세, 40년의 광야 생활에서 문제에 부닥치면 그는 기도합니다. 모세를 불순종하며 그에게 돌을 치라 할 때도 그는 기도하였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하시면서 능력을 주셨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낙심될 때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아픔이 있을 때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의욕이 상실될 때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울 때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큰 일이 있다면 우리 기도해야죠. 우리에게 꿈이 있다면 기도해야죠. 그렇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자녀를 향한 꿈이 있죠. 우리 교회도 꿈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골로새 4장 2절 기억하세요? 기도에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뿐인가요? 시편 107편 13절 말씀, 이에 저희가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아멘. 예레미야 33장 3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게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슬픔을 깨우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고통을 깨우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절망을 깨우는, 꿈을 이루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Hiding Place라는 이 책은 네덜란드 출신의 코리 텐 붐의 저서입니다. 책은 코리 텐 붐이 썼지만 이 책의 주인공은 코리 텐 붐의 언니 엘리자베스 텐 붐의 이야기입니다. 2차 대전 중 그들 가족이 겪었던 자서전적인 책인데요. 코리 텐 붐은 책을 참 많이 썼습니다. 근데 특별히 이 책에는 그의 언니와 함께 포로 수용소에 갇혔던 이야기가 쓰여져 있습니다. 아버지 캐스퍼 텐 붐은 시계 만드는 시계 수리공이었는데요. 유대인들을 탈출시키고 숨겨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포로 수용소에 이 두 자매가 성경을 안고 들어간 것입니다. 간수를 피해 성경을 읽고 기도 생활을 합니다. 잡히면 바로 사형을 당하는 것을 알면서도 기도 모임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유명한 하나님 벼룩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직접 들어보시죠.
It was 1944.
1944년 세계 2차 대전 당시 아마 많은 분들은 태어나지도 않았을 겁니다.
The Second World War was raging. Many of you were not born then. Never mind.
하지만 괜찮아요.
It is history now, but it happened.
역사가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Hitler's armies marched into Holland.
히틀러의 군대가 네덜란드로 쳐들어왔고
After 5 days' war, we were forced to surrender.
전쟁이 시작된 지 5일 만에 우리를 강제로 항복하게 만들었습니다.
The Germans said they owned us now.
독일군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들 또한 우리의 소유이다.
As in other occupied countries, hate campaigns were launched against the Jews.
독일은 다른 나라처럼 네덜란드에서도 유대인에 대한 증오를 부추기는 캠페인을 벌였었죠.
The Nazi propaganda machine spewed out their poison.
나치는 증오라는 독을 내뿜었습니다.
Before, we were all loyal Dutch citizens.
전에 우리는 네덜란드 왕국 시민이었는데 이제는 그저 네덜란드인이었고 그리고 그들은 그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Now we were the Dutch. And then there were the Jews. We were astonished to see our neighbors and friends taken from their homes, never to return.
우리는 매일 우리의 이웃과 친구들이 잡혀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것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For more than 2 years, as a part of the Dutch underground, my family and I hid Jews in our home to keep them from the Nazi death search.
2년 동안 우리 집에서 나치에게 쫓기는 유대인들을 숨겨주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유대인들과 함께 지내고 있었죠. 우리는 나치 병사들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함께 있었습니다.
Until February 28, 1944, when we were betrayed to the Gestapo by an informer.
1944년 2월 28일 어떤 이가 우리를 고발해 비밀 경찰들이 우리를 끌고 가기 전까지는요.
My sister and I, along with thousands of others, were marched into Ravensbrück.
저와 제 언니는 천여 명의 여자들과 함께 옮겨졌습니다. 우리는 라운스브루크로 옮겨졌습니다.
It was called a work camp.
그것은 노동수용소라고 불리는 곳이었습니다.
When we first came into the camp, they took everything away.
처음 수용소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아 버렸어요.
It was a great miracle that I had my Bible.
하지만 성경책은 빼앗기지 않는 믿기 힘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I hid it under my dress on my back.
저는 성경책을 제 등 뒤에 숨기고 있었어요.
And I prayed, Lord, will you send your angels to surround me?
그리고 저는 주님께 기도드렸죠. 주님, 저를 둘러싸주는 천사를 보내주세요.
Barracks, they In were built for 200 women.
제가 있던 수용소는 200여 명의 여자 포로를 수용할 수 있는 수용소였습니다.
They packed 700 of us inside.
하지만 그들은 700명을 수용했습니다.
The bunks were built up all the way to the ceiling. We each had sleeping space a few inches wide.
우리는 콩나물 시루 같은 곳에서 잠을 자야만 했어요.
It was so dangerous in Ravensbrück to use the word of God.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If the guards caught you, you were killed in a very cruel way.
적발된 사람은 아주 끔찍하게 죽었습니다.
But they never knew that I had a Bible meeting twice every day in Barracks 28.
하지만 놀랍게도 그 누구도 우리가 매일 2번씩 성경 공부를 한다는 것을 몰랐죠.
The room was filthy, crawling with fleas and lice.
그 방은 아주 더러웠고 엄청나게 많은 이와 빈대들이 기어다녔습니다.
That's why the guards never came in past the door.
그렇기 때문에 경비병이 문 앞에 서 있지 못했습니다.
So you see that the Lord used angels and lice to leave us our Bible.
우리가 성경 공부할 수 있도록 빈대와 이를 사용해서 보호해 주신 겁니다.
I don't mean to say it was pleasant.
하지만 저는 이러한 순간들이 마냥 즐거웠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There were moments of great despair.
좌절의 순간들도 있었어요.
I remember one night I was outside the barracks and there were beautiful stars.
저는 어느 날 밤을 기억합니다. 제가 수용소 건물 밖에 있을 때 하늘에 떠있는 아름다운 별들을 바라보면서 저는 주님께 말했어요.
And I said, Lord,
주님,
you guide all these stars.
주님께서 이 모든 별들을 소유하고 계십니다.
You have not forgotten one of them, but you have forgotten Betsy and me.
하지만 왜 저와 베티를 잊고 계신가요?
And then Betsy said, no, he does not forget us.
그자 베티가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아. 주님은 우리를 잊지 않고 계셔.
I know that from the Bible, the Lord Jesus has said, I am with you always until the end of the world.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이 성경에 써 있잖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라고.
And Corrie, he is here with us. And we must believe that.
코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 너의 느낌이나 감정을 믿지 말고 주님을 믿어야 해.
It is not feeling, but believing. And I slowly learned not to trust in myself or my faith or my feelings or trusting in, but trusting in Him.
저는 서서히 내 감정이나 느낌, 생각이 아닌 주님을 신뢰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Feelings come and feelings go.
느낌은 왔다가 사라지는 미혹입니다.
They are deceitful. In all that hell around us, the promises from the Bible kept us sane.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처한 환경이란 지옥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었습니다.
Every day, 700 women died or were killed.
매일 700여 명 이상의 사람들이 죽었고 학살당했습니다.
It was the only way to solve the problem.
포로들의 숫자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을 택한 것이죠.
There were far too many of us.
저는 죽음을 자주 경험했습니다.
So I looked death in the eyes, not once, but often. And I found that the Lord was still my hiding place.
그때 저는 다시 한번 느꼈죠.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시라는 것을.
One week before this was to happen, I was set free.
저는 그 계획이 시행되기 일주일 전에 그것으로서부터 풀려났습니다.
Later I learned that it was only a clerical error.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서류를 작성할 때 오류가 있어 죽지 않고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In re-recording our numbers, mine had mistakenly moved from the death column to freedom. A blunder of man, yes. But I knew that it was God's way of telling me that I must share what I had learned about Him for the rest of my life.
저는 그것이 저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임을 알았습니다. 제가 감옥에서 배운 모든 것을 이 세상에 남은 생애 동안 전하라고 부르셨음을 깨닫게 되었죠.
And that's why I wanted to talk with you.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제 삶을 나누길 원하는 것입니다.
I'm 85 now.
저는 85세입니다.
And I know the moment comes that I will have to die.
전 제가 이제 죽음과 가까워지고 있음을 압니다.
But I'm not afraid of that.
하지만 저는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제 남은 인생은 주님 손에 맡겨드렸으니까요.
I belong to Jesus. All my tomorrows are in His Hands. You know, eternal life does not start when you go to heaven.
영생에 대해 아시나요? 영생은 천국에 갈 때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주님께 향하는 순간에 시작됩니다.
It starts the moment you reach out to Jesus. That's where it all begins.
그럴 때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He never turned his back to anyone.
그분께서는 한 번도 우리에게 등을 돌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기다려 주십니다.
And he is waiting for you. God bless you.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고통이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핍박도 경험합니다. 환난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 마십시오. 싸우십시오. 그리고 일어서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들은 쓰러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7절 말씀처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리웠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의 말이니라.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생명의 면류관을 기억하시고 최선을 다해 넘어지지 말고 다시 일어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소서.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저희의 기도의 줄을 길게 늘려 하나님과 끊임없는 대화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머리에 새기고 내 삶에 새겨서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는 당신의 아들, 딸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이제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와 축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무한하신 교통하심이 이제 하나님 안에서 내 믿음의 영역을 키우고 일단 꿈과 비전을 가지고 기도의 줄을 길게 늘리겠다는 결심하는 당신의 귀한 사랑하는 아들, 딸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저들의 교회와 우리들의 나라들과 지금도 희생을 감수하고 환자들 돌보는 모든 의료진들과 복음을 들고 전 세계에 나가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과 선교사님들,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우는 우리 미국 병사들, 이제 앞으로 있을 우리 미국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으로 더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